안녕하세요. 촬영하고 있는 오늘은 사월 십일 총선 투표일입니다. 저는 이미 사전투표로 다른 지역에서 했어요. 갔는데 깜짝 놀랐어. 사람들이 줄을 서서 안 움직여. 다들 사전투표를 하고 있는 거야. 근데 왜 이렇게 사전투표 많이 할까?
오늘 놀려고?
음. 누가 더 많이 되기를 원한다 이런 민감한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너무 싫어.
누구야?
학교에 있을 때마다 앞에서 노래 계속 틀어 맨날. 삼십 분 동안 거의 학교 앞에서 노래 틀면서 애들이 되게 싫어해.
알았어. <laughs> 글로벌 오티티 투자 플러스 한 감성 한 스푼 K 크리처물 흥행몰이라고 되어 있어요. 저번 주 금요일날 공개돼서 이번 주 내내 핫한 한국 드라마가 있어. 오티티 드라마 뭐지?
스위트홈?
<gasps> 스위트홈은 작년이었어요.
기생수?
기생수 뭔지 알아?
뭐 애니메이션으로 나온 거 아니야?
이게 원래 원작은 만화책이야. 엄마 진짜 어렸을 때 나왔어. 그때 무슨 생각을 했냐면, 자, 일본은 진짜 특이한 나라다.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까? 이런 기발하고 괴상한 생각을 할 수 있을까라고 싶을 정도로 기괴한 만화책이었어. 손이 괴물이야. 손이.
아, 그거 애니메이션으로 나온 걸 쇼츠에서 봤어.
응. 응. 아, 그래? 봤어? 그랬는데 나는 근데 보다가 말았어. 그때 너무 징그러워서. 그런데 봤어, 이번에. 연상호 감독이 만들었다고 해서. 너무 재밌는 거야. 너무 재밌어. 근데 너무 잔인해. 아빠는 옆에서 보다가 눈을 찡그리더라고. 일단 괴물이 징그럽잖아. 그럼 네가 아는 괴물이 나오는 드라마나 영화 뭐 알고 있어?
그거 그 퍼시픽 림이랑.
그건 괴물이니?
괴물이잖아.
그거는 에스에프 영화에 속하지 않니?
근데 괴물도 맞잖아.
괴물이 아니잖아. 로봇 아니야?
로봇, 로봇이 상대하는 게 괴물이잖아.
아주 대표적인 게 에일리언.
에일리언, 그나마 에일리언이 덜 유치한 것 같아.
에일리언은 너무 재밌지. 근데 거기 괴물 너무 무섭잖아. 미국의 creature 하면은 대표적인 게 에일리언인데 외계 생명체잖아.
음,
어쨌든 얘도.
음.
외계인도 아니고. 그 다음에 아는 것도 있니? 미국에서 유명한 거? creature물? 뭐 있었냐면 아직도 생각나는 게 미국에 불가사리라는 공포 영화가 있었어.
이름은 들어봤어.
불가사리. 땅속에 사는 괴물이야 얘는. 불가사리 모양인데 사람을 잡아먹어. 너무 재밌었어. 엄마는 마니아, 마니악한 것 같아. 그치?
마니아 한다는 게 무슨 뜻인데?
그러니까 덕후. 보통 사람이 좋아하지 않는 걸 좋아한다는 거지. 일본이 되게 제일 많아. 크리처물이 많아. 그중에 유명한 게 기생수 있고. 아는 거 하나도 없어? 아예 없어?
응.
<laughs> 알았어. 근데 우리나라는 사실 그 약했어, 되게. 근데 가장 먼저 히트를 친 게 웹툰으로 나왔던 스, 그렇지, 스위트 홈이지.
트위터. 근데 괴물 나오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너무 부자연스럽게 움직여.
음. 아니지. 그, 그 정도면 잘 만들었잖아.
플로팅 괴물 되게 갖다 그냥 그린 것 같아.
어. 스위트홈이 one과 two가 지금 난 다르잖아. 근데 이 정도면 진짜 잘 만들었다고. 일단 충격적이었다, 스위트 홈은. 징그러웠어, 너무. 일단. 그 다음에 대놓고 creature인 거. 경성 크리처. 세계 전부 다 세계적으로 흥행을 했다는 거야. 세계 다. 그럼 도대체 왜 인기가 많냐? 왜 인기가 많을까?
미국이나 그런 것들은 다 뭐 그 외계인이나 뭐 그런 내용인데 이건 아니니까.
음. 비슷한데 내가 본 이제 대표적인 불가사리도 그렇고 불가사리 에일리언만 봤을 때 내용이 단순해. 내용만 보면 뭐야?
괴물 죽이고 끝나는 거?
어, 괴물이 갑자기 어디선가 나타나서 사람들을 죽여. 주인공이 고난을 해치고 괴물을 죽여버려 없애지. 내용이 되게 단순하단 말이야. 스위트홈만 보면은 괴물의 특징이 있어, 각각 다.
그 원래 옛날에 하던 인간 때 하던 그거를 유지하고 있는 거?
음. 그렇지. 그러니까 이 괴물의 각자 마음속에 깊은 곳에 자신이 갖고 있던 감, 욕망 같은 거, 그게 괴물로 나타나는 거야. 그리고 주인공이 다 사정이 있어. 스위트홈 같은 경우 주인공 현수는 학교에서 왕따 당한 애야. 학교 폭력을 당한 애였어. 그리고 부모님이 사고로 죽었어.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죄책감을 갖고 있던 애야. 그래서 집 밖에 안 나가잖아. 그런데 그런 상처를 가진 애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이런 괴물들을 맞서 싸우면서 점점 성장해 나간 이야기지. 그리고 경성 크리처는 이때 일제시대라고 했지?
음.
일제시대 때 가장 유명한 생체 실험을 하던 부대가 생각나니? 이름이 칠삼일 부대야. 그때 칠삼일 부대가 했던 실험, 그 실험체가 괴물이 된 거지. 사람이 괴물로 변한 거야. 주인공의 엄마가 생체 실험을 당해서 괴물이 됐어. 주인공이랑 괴물이 된 엄마가 만났다고.
그 괴물이 걔가 아들인 거 알고서 공격 안 하는 거?
음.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선 딸이야. 엄마가 마음속에 뭐가 있는 거야. 모성애가 남아있는 거야. 이게 그래서 한국적 요소라고 하지. 모성애, 부성애. 그게 특징이라는 거지. 그러면 이번에는 기생수를 보자. 기생수는 네가 말한 것처럼 항상 우리나라 주인공에는 뭔가 사연이 있어. 우리나라 주인공들은. 주, 여자 주인공은 엄마는 집을 나갔고 아버지한테 학대를 받아서 애가 집을 나갔거든? 아빠를 신고하고서 되게 외로운 애야.
응.
그래서 이런 애한테 이제 기생수가 붙은 거지. 외로워하고 사람을 못 믿는 거를 기생수가 공감을 해줘. 그러면서 이 주인공이 기생수와 함께 있으면서 공존하면서 사람에 대한 믿음을 좀 높여가는 과정. 그러니까 상, 성장이야. 이런 크리처물의 공통점 다 인간이 성장하더라. 이런 어려움을 겪으면서. 그게 근데 세계에 먹히고 있대. 왜 그럴까? 그 주인공은 다 주변 어디서나 볼 수 있는 사람들이란 거야. 약자들. 전 세계 어디를 가나 다 공통적이란 얘기야. 그래서 이게 먹힌대. 감정 몰입이 된대. 다른 나라 사람들도 똑같이. 그래서 인기가 많대. 이제는 K 드라마라는 게 꼭 무슨 로맨스나 이런 거만 되는 게 아니라 뭐 전 장르로 사람들이 좋아하고 있다.
왜 뭐만 하면 다 K를 붙이는 거야?
우리나라에서 만들었으니까. 우리나라에서 만들었는데 다들 그게 뭐 삼 위 안에 들고 십 위 안에 들고 이러니까.
좀 별로야.
이 K가 힙한 거지? 그럼 뭐라고 해야 돼? 한국 크리처물이라고 해?
그게 나 훨씬 나.
한국이 너무 기니까.
아니, 두 글자인데 왜?
길지, 두 글자라도.
아니, 이거 하다가 영어로 바꾸고서 대문자 K 하는 것보다 그냥 치다, 치면서 한국 하는 게 훨씬 빠르.
음. 근데 왜 K라고 붙이냐면은 외국인이 그냥 한국이라고 써, Korean creature라고 쓰는, 코리안이라고 써야 되잖아.
그거 못 읽잖아, 어차피.
외국한테는. 어?
K 크리처물 하면 못 읽잖아. 그럼 외국에서 쓰는 건 그렇다 쳐도 왜 한국에서 그렇게 써?
음. 그럼, 그러게. 자, 이건 네가 얘기해.
너무 촌스러워. 한국에서 쓰는 거.
그래?
너무 적당히 막 케이팝 같은 거는 막 그렇다 쳐도 막 K 방역, K 크리처물, K 뭐 그런 거 다 붙이는 거 너무 K 방산 뭐 뭐뭐 뛰어나기만 하면은 다 K를 붙이고 있으니까
음, 음, 음. 그것도 맞는 말이네, 생각해보니.
원래 성과 안 나오다가 한 번 정도 성과 나오면 바로 또 K를 붙여버려.
음, 그러네. 그것도 맞는 말이다. 전부 다 K가 붙었다.
너무 국뽕에 차올랐어 사람들.
그래도 어쨌든 잘 나간다 이거야. 우리나라 드라마도. 한국형 괴물 드라마도 잘 나간대. 이건 좋은 거긴 하잖아.
음.
좋은 거다. 근데 네 말대로 너무 K를 붙이면 사실 그럼 사람들이 좀 나중에는 지겹긴 할 거야.
그냥 신문에 거의 일 년에 두세 번씩은 맨날 그 외국어 사용이 과도하다면서 막상 신문에서 K 크리처물 이러고 있으면
음, 음, 그럴 수도 있겠다. 그렇게 봐도 되겠네.
그냥 그럴 거면 저기에다가 한자를 왜 넣는 거야?
그러게. <laughs> 나 아까 그 얘기를 했어. 영어 한자, 한글어, 한글이 다 들어있어. 웃기긴 했어, 아까 보면서. 제목이. 아무튼 고마워. 좋은 얘기 해줬어. 자, 오늘 같이 이렇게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오늘 쉬는 날인데 촬영해줘서 고마워요. 여기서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